I heard a very big blast. It's a deafening sound. And at that time, all the traffics were jammed and people were shouting, and we heard a very big, we noticed a very big chaos.
노부장, 이번 순방에서 말이야, 인도보다 버마를 먼저 가는 게 어떻겠어?
버마는 북한과 가까울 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외톨이라서 우리와 정상 외교를 하기에는 너무나 미흡한 나라입니다.
에이, 그러니까 더 가야 되는 거 아니? 북한하고 친한 나라니까 내가 직접 들어가서 정상 외교를 해야 이제 북한보다 위에도 설 수 있지 않겠느냐 이 말이야.
전두환 대통령의 이번.
버마의 암살 폭발 사고는 북괴 공작 요원이 설치한 것으로 보이는 원격 조종용 폭발물에 의해서 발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범인은 1km 이내의 거리에서 폭발물 매설 지점을 바라보면서 폭약을 터뜨린 것으로 보인다고.
버마가 북괴 정권의 승인을 철회하고 북괴와의 외교 관계를 단절하기로 한 것은.
아웅산 묘소 암살 테러 사건의 범인인 북한의 소령 진모와 대위 신기철, 강민철은 개성에 기지를 둔 특수부대 소속으로 이들에게 전두환 대통령과 그 수행원들을 암살 실행한 책임자는 이 특수부대 대장인 육군소장 강창수였습니다. 83년 9월 9일 평양 소재 대훈선박회사의 동건 애국호를 타고 원산을 떠나서 9월 23일 랑군에 잠입해 알론 구역에 있는 북한 대사관원 집에 숨어들었습니다. 이들은 범행 이틀 전 새벽 원격 조종 장치로 폭파되는 폭탄 2개를 묘소 지붕에 설치한 뒤에 다음날 오전 10시 25분 서석춘 총리 등 한국 수행원들이 묘소에 도착 전두환 대통령을 기다릴 때 원격 조종 장치를 눌러서 묘소를 폭파시켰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들로부터 압수한 살상 장비와 증거물은 테러 현장과 도주 과정에서 발견된 것과 같으며 특히 범행을 스스로 자백한 강민철이 수사 과정과 공판 과정에서 단 한 번도 자백을 번복하지 않은 점에 비추어서 이들의 범행은 확실하며 따라서 상고를 기각하고 사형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한다고 밝혔습니다.
미얀마 아웅산 테러를 저지른 북한 공작원 강민철이 25년간의 수감 생활 끝에 미얀마 양곤 옥중에서 숨졌다고 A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우리 온 국민은 북괴의 만행을 응징 규탄하는 함성을 소리 높이 외치며 더욱 단결하고 분발할 것을 다짐했다.
정부는 각 대사관에 대북괴 응징조치 교섭이라는 문서를 보내 북한 규탄 성명을 발표하게 하고 인적 교류, 스포츠 등 문화 교류를 못하게 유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특사 파견과 경협 자금 제공 등 다양한 수단이 동원됐습니다.
서울에서 열릴 것이 확정됐다.
결국 코스타리카는 북한과 단교했고 23개 나라는 규탄 성명을, 20개 나라는 교류 제한 조치 등을 단행했습니다.
현충일에 맞춰 당시 희생자들을 기리는 추모비가 순국사절 유족 23명이 참석한 가운데 아웅산 국립묘지에 세워졌습니다.